님들 요즘 흠뻑쇼 이런 거 다녀오는 사람 많던데 가신 분 있어요? 흠뻑쇼 가는 사람 있나? 우리가? 아니 그니까 내가 안 그래도 <laughs> 엄마랑 밥 먹다가 쇼츠로 할머니와 함께 흠뻑쇼 가는 영상 이런 걸 보고 있었어. 그래서 엄마가 뭐야 그게? 그래서 할머니랑 흠뻑쇼 보러 가는 영상 하니까 엄마가 막 야 니도 엄마를 좀 그런 데 좀 데리고 가. 너 막 친구랑 놀러 가지 말고 가지고. 그래서 당황하는 나도 흠뻑쇼를 안 갔는데 내가 어떻게 데리고 가? <laughs> 나도 여길 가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엄마를 데리고 가? 나도 안 가는데? <laughs> 아, 저희 엄마는 좀 인싸라서 이런 데 가고 싶나 봐요. 그래서 엄마 그런 데 가면 우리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할 텐데 괜찮아? 아 그래도 가고 싶어 그래가지고 옆집 뭐 땡땡이 뭐 엄마는 땡땡이가 무슨 나훈아 콘서트도 예매해줘가지고 막 보러 가고 너는 나 임영웅 콘서트 보러 보내준다면서 저번에 예매도 까먹고 나 안 보내주고 그래서 막 하시길래 내가 아니 그래서 그분이 나보다 엄마 용돈 많이 주신대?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그건 아니긴 하지. 그럼 나도 용돈 끊고 엄마 친구들처럼 그렇게 콘서트 좀 보내주면 대리 만족하겠어? <laughs> 아니 용돈도 주고 그렇게 콘서트도 보내주면 좋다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하여튼 엄마도 다음에 내년엔 저런 거 좀 가고 싶어 해가지고 알겠어 알겠어 해가지고 아니 채팅창에서도 흠뻑쇼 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 뭐 티켓팅 날짜 오픈 이런 거 알 길이 없는 거야 나는. 막 이게 우리는 모르잖아. <laughs> 우리는 모르잖아요. 언제 하는지 뭐 언제 티켓팅을 하는지 뭐 누가 오는지. 그러니까 부산에 살다는 것도 다 우리 엄마한테 듣고 알았잖아요. 그럴 정도로 우리는 인싸 문화를 모르는디. 룰루땅 임영웅님 콘서트 연말에 한대? 오케이, 이번에는 날짜 꼭 너희 말해줘. 꼭 오픈 날짜 말해주세요. 난 보치네 <laughs> 이런 거밖에 몰라. 아유 정말. 우리 엄마는 그런데 별로 관심 없다고. 아 정말로.